근데 왜 다단계? 아, 제가 다단계 썰을 풀려고요. 제가 다단계를 했었거든요.
Gravy.
광고 타임.
다단계를 제가 어떻게 발을 들이게 됐었는데 과정과 어떻게 또 나왔는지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요. 때는 바야흐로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호주를 가기 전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엄청 친했던 친구가 있어. 내가 되게 좋아했던 친구야. 여자로서 사람으로서 봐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던 친구였거든. 그 친구를 되게 2년이잖아. 되게 오래 알고 지냈고, 그리고 되게 친하게 지냈고, 내가 힘들 때마다 되게 많이 기댔던 친구고, 그리고 그 친구가 되게 나한테 많이 의지가 됐던 친구란 말이야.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연락을 좀 이렇게 어떻게 또 흐지부지 되다가 A 남자가 있었다고. A랑 B가 있었 동반 입대한 애 중에 A 있잖아. 내가 그 A랑 사귈 때야. 이제 그 친구가 되게 오랜만에 연락이 온 거야. 내가 되게 좋아했던 친구가. 그래서 걔가 자기가 광고회사에서 일한대. 근데 그 친구는 되게 춤을 잘 췄던 친구라서 당연히 약간 댄스 쪽으로 나갈 줄 알았는데 광고회사에 일한다는 거야. 근데 딱 들어봐, 여러분. 광고회사에 일하 그럼 있어 보여, 없어 보여? 있어 보이잖아.
있어빌리티.
광고회사. 너 지금 요즘 무슨 일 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나 요즘 뭐 그냥 뭐 촬영 있으면 가끔 촬영 나가고 별로 지금 딱히 하는 일 없어. 그랬더니 그러면 여기에서 한 한 달 정도만 알바로 할 수 있겠니? 페이 나쁘지 않다면서. 그래서 나는 되게 너무 좋아하는 친구고 또 오랜만에 만날까 싶으니까 그럼 면접 한번 보러 올래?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언제 언제? 그래서 내일 오래. 그래 알았어. 그래가지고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그 면접을 보러 갔어. 근데 강남이야 또.
있어빌리티.
얼마나 있어 보여 안 있어 보여? 강남 겁나 있어 보이잖아. 뭔가 강남에 있는 광고회사니까 얼마나 득돼. 그래서 뭐 잠깐만 뭐 용돈벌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나는 거기로 갔어. 그것은 시작이었다. 과광.
Feeling for the pussy, come my way, my way.
근데 강남 딱 건물을 들어가는데 막 내 친구가 막 마중 나왔어. 그래서 안녕 막 그래서 들어갔어. 근데 어떤 방이 이렇게 몇 개가 있어. 아, 미팅룸인가 보다 생각을 했어. 그 약간 높으신 분이란 거 뭐 직접적으로 바로 이렇게 면접을 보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미팅룸에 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동그란 원탁 같은 건데 약간 조금 긴 원탁 같은 건데 거기 내가 앉아 있었고 내 뒤에 내 친구가 서 있고 그리고 내 이렇게 옆에 앉아 있는 사람들 뒤에 어떤 사람들이 서 있었어. 그래서 <laughs> 나는 면접을 이런 식으로 보나? 뭐 왜 다 이렇게 학부모처럼 학부모님들처럼 다 뒤에 이렇게 서 있지? 광고회사니까 뭔가 되게 오픈된 그런 면접 방법이다. <laughs> 나는 이제 어떻게든 좋게 생각하려고.
벙찌고 이렇게 있었어. 어떤 정장을 입은 사람이 딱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안녕하세요 막 이래. 그래갖고 내가 인사 더 잘하면 점수 더 좋게 받을 줄 알고 안녕하세요 막 그랬어. 제 이름은 누구예요? 뭐 누구누구입니다 막 이래. 근데 뭔가 직함이 없어. 뭐 실장이라든지 뭔가 팀장이라든지 이런 직함도 없이 갑자기 자기 이름을 자기소개를 하는 거야. 그더니 갑자기 칠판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<laughs> 칠판에다가 다단계 딱 쓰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아, 속으로 막 저 사람이 칠판에 쓰고 있는 게 뭐야? 내가 한글을 잘못 읽는 건가? 내가 뭔가 내가 모르는 한글이 또 탄생했나? 막 이러면서 그 화이트보드지 있잖아. 거기에 이렇게 매직으로 다단계 탁 쓰고 이렇게 탁 그 펜을 이렇게 탁 거기다 내려놔. 그 내가 이거 갑자기 그 사람이 지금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보시면 이게 뭐지? 다단계인가? 내가 지금 사기당하러 끌려왔나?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그죠? 막 이러면서 <gasps> 막 이렇게 설명을 막 하는 거야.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그죠? 다단계 혹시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? 막 이래. 근데 아무도 손 안 들지. 다 표정에 다 똥을 씹었어 지금 옆에 사람들이. 지금 아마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. 사기. 그쵸. 하지만 다단계라는 게 혹시 정확한 루트가 뭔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? 막 이러면서 피라미드 모양을 그려. 그래서 여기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뭐 물건을 내가 막 이만큼 사가지고 돈을 막 이만큼 긁어가지고 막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계시지만 정말 잘못 알고 계시는 겁니다. 다단계 말고 그 다른 말이 있었는데 되게 있어 보이는 말이 있었는데 그래서 자기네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서 너 갔다 온 애구나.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<laughs> 뽀링 또로링 너 갔다 왔지? 너 갔다 온 애지? 그래갖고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거야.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냐? 제가 구체적으로 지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오해하지 마세요. 긴장 풀고 앉아 계세요. 막 이러면서 막 재치 있게 막 농담도 던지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사기가 아니에요. 왜냐? 여러분들이 직접 물건을 써보시고 그 다음에 내 마음에 드는 나한테 맞는 내가 써보고 정말 이 물건이 좋다라고 하시는 것들을 이제 자기 친구들에게 지인에게 소개를 시켜주는 겁니다. 물건을 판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러면서 막 <laughs> 네트워크 마케팅이 뭐냐? 사람들이 이렇게 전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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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달돼서 사람을 통해서 마케팅을 한다. 이런 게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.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사람들이 다단계 그러면 감금 당했어요. 뭐 어디 막혀서 막 못 나가게 했어요. 검은 정장 입은 사람들이 저를 못 나가게 막았어요. 라고 하시지만 지금 여러분 감금되어 계신가요? 막 이러는데 이미 근데 문은 닫혀 있었어.
Cold never bothered me anyway.
이러면서 저희는 절대 감금시키거나 약간 뭐 억지로 붙잡는다던가 그런 일은 전혀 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긴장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저 되게 여자잖아요. 막 이러면서 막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그 내 친구는 뒤에서 어깨를 이렇게 계속 주물러주고 있어. 내 어깨를. 얘기를 듣는데 진짜 그 얘기에 막 빠져 사람이. 나쁜 게 아니잖아. 돈을 내가 이거를 투자를 하지 않아도 괜찮대. 이 사람이 뭔가 돈을 투자를 했어. 그럼 내가 몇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야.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에 지인을 소개를 했어. 그럼 그 지인의 몇 퍼센트까지 내가 가져가는 거야. 그래서 정말 이런 먹이사슬처럼 내 지인이 또 누군가를 데리고 오고 내 지인이 데리고 온 누군가를 데리고 오고 내 지인이 데려온 누군가를 데리고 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뭘 하고 이렇게 날개를 뻗어가면 그 내가 데리고 오지 않아도 내가 이 한 사람만 데리고 왔어도 이 사람이 막 데리고 온 애 또 데리고 온 사람들이 그런 수익을 몇 퍼센트 내가 먹는 거야. 그럼 내가 뭐 이것만 이렇게 하면은 좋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야. 아우 야 말모. 그래서 우리는 보석이었어. 근데 약간 어느 정도 올라가면 사파이어가 되는 거야. 사파이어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 우리가 마주치지도 못했어. 근데 그 다단계가 진짜 여러분들 나는 신천지 얘기 들으면서 난 되게 내가 그 당했던 그 다단계가 생각이 났었거든? 다단계가 진짜 여러분 되게 허술할 것 같잖아. 전혀 그렇지 않아. 얼마나 디테일한지 몰라. 얘기를 듣고 나왔어. 나 근데 바로 점심을 먹으러 가. 난 솔직히 기분 나쁘지 않았거든. 왜냐면 내가 이 친구를 너무 좋아했고 솔깃한 거야. 그래서 괜찮다 막 하고 있었는데 그 밥집이 가까운 데 갔는데 그날 거기에서 나랑 같이 수업 듣던 사람들은 막 짜증나. 뭐야 미친년아 막 이러고 막 욕하는 사람도 있고 같은 식당 가까운 식당이니까 다 글로 몰린 거야. 그 다단계 그 친구 소개받고 나 같은 애들이. 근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딱 오는 거야. 난 그 여자 생긴 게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되게 눌린
Gravy.
광고 타임.
근데 갑자기 어떤 여자가 딱 오는 거야. 난 그 여자 생긴 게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되게 눌린 고기같이 생겼어. 그 알아? 되게 못생긴 건데 이렇게 눌려가지고 약간 이렇게 생긴 물고기 있어. 그래서 그 여자가 그날 핑크색 트렌치코트를 입고 긴 웨이브를 여기까지 오는 웨이브에 이런 립글로즈, 핑크색 립글로즈를 이렇게 덕지덕지 바른 이렇게 눌린 고기같이 생기신 여성분이 아 안녕하세요 이러는데 이빨이 다 누가 갈아놓은 것처럼 되게 네모난 조그만 이빨이 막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안녕하세요. 네, 그랬어. 나랑 같이 일하는 분이라면서 같이 밥 먹으러 가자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래 가자 그랬어. 아마 내 친구랑 나랑만 분위기가 제일 좋았고 다른 데는 막 이렇게 하고 막 가고 막 중간에 이렇게 가는 사람도 있고. 갖고 나는 이제 예, 앉으세요. 그래서 같이 나는 막 이렇게 난 즐거웠어. 왠지 이게 나쁜 거라 생각이 들지 않는 거야. 그래서 아우 되게 K씨가 좋은 친구를 뒀다 막 이러면서 나를 막 칭찬하면서 뭐 키도 크시고 너무 예쁘시고 같이 일하게 되면 너무 좋겠다 막 이러면서, 그 사람은 내 친구 위에 있는 사람이니까 에메랄드인가 사파이어인가 뭐 그랬어. 그래서 밥을 막 이렇게 맛있게 먹고 또 뭐 들어야 된다는 거야. 또 뭐 들어야 돼? 그랬어. 그러니까 만약에 K씨가 중간에 가시면 그래서 이 H씨가 조금 곤란한 상황이 되거든요. 만약에 좀 시간이 조금 여유가 되시고 그러면 오늘 조금 끝까지 같이 이야기 좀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신다면 하시면 어떨까요? 막 나한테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중간에 가버리면 내가 좋아하는 친구 입장이 되게 곤란해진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예, 들을게요 그랬어. 근데 아침에 갔는데 다 끝나고 나오니까 해가 다 져 있는 거라. 되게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그렇게 듣고, 근데 그게 3일인가를 받아야 된대, 그 수업을. 그 내가 난 이제 집에 가야 되잖아. 그래서 내가 너네 집에 가서 자도 돼? 막 이러는 거야. 갖고 내가 자도 되지? 내가 그랬어. 근데 그때 내가 사귀었던 A라는 남자 있지. 그 A라는 남자가 나를 강남으로 데리러 오기로 했었어. 나 남자친구 왔는데 그랬어. 근데 내 친구가 원래 걔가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? 걔가 되게 내 친구가 막, 아, 막 이래. 그래서 내가 아, 괜찮아, 내 남자친구야. 그래서 같이 가자 그랬더니 아니면 너 내일 꼭 올 거지? 막 이래. 그래서 내일 올게 올게. 아, 그래? 가 이러는 거야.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옆으로 자꾸 내 친구를 이렇게 막 내 친구를 밀어. 왜 저러지? 나는 그랬어. <clears throat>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내 친구가 같이 나랑 오기가 좀 그랬던 거야. 그래서 내 친구가 아, 그럼 죄송한데 그럼 같이 가도 될까요? 그랬더니 당연히 거기서 내 남자친구는 아, 안 돼요. 그럴 수가 없으니까 아, 예, 뭐 그러세요. 그 돼가지고 되게 전철을 타고 왔어. 셋이서. 난 우리 집에 가가지고 내 친구랑 같이 자고 다음날 일어나가지고 내 친구가 당연히 나랑 같이 왔으니까 난 당연히 가야 되잖아. 갖고 같이 갔어. 같이 가고 이제 그 다음날까지 뭐 술 한 잔 먹을까? 뭐 이랬나요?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3일 연속으로 거길 내가 듣긴 들었어. 그래서 생각해보면 괜찮은 거야. 돈도 안 들어도 된다고 하니까. 근데 처음에는 막 안절부절했던 친구야. 다단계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, 막 어떻게 생각할까, 막 이렇게 했던 애가 내가 수업을 듣고 점점 이 이야기에 혹해. 그리고 마지막 날 뭐 어떤 말을 듣냐면 되게 높은 사람 있지. 막 에메랄드, 막 사파이어 같이 그런 사람들이 그날 나 같은 애들 몇백 명의 사람들이 어떤 강당에 모여. 그 사람이 앞에 딱 나와 있어. 우리는 뭐 할 수 있다! 막 할 수 있다! 막 이런 무슨 구호 같은 것도 있어. 나나나! 막 이런 구호였나? 뭐 기억이 안 나. 어쨌든 사이비야 그것도. 그 사람이 맡은 또 팀이 있잖아. 왜냐면 또 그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또 먹이사슬처럼 막 이렇게 거미줄같이 달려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이 사람이 우리 팀의 그 남자였던 거야. 사파이어 있잖아. 눈 막 부리부리 해가지고 막 정장 기깔나게 좋은 거 딱 입고 막 나와가지고 앞에서 팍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말이 청산유수야. 혀에다가 진짜 실크를 깔았는지 말이 막 장난 아니야. 막 들으면 막 사람이 막 이렇게 빠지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진짜로. 그 사람이 뭐 자기가 이렇게 시작했고 수익을 말을 해. 자기가 벌었던 수익. 근데 그게 억대야. 되게 구체적으로 설명해줘. 그 계산을 막 이렇게 해줘. 막 숫자를 막 쓰면서. 그래서 자기가 한 2달 만에 저는 이런 수익을 찍었습니다. 그래서 빡! 그 화이트보드에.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죠. 이 친구 데리고 온 친구가, 이 친구 데리고 온 친구가, 이 친구 데리고 온 친구가 점점 점점 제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서 저의 지금 수익은 뭐 여자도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샤넬 막 목걸이 걸려있고 막 이러면서 막 설명을 막 해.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못해도 내가 한 명만 끌고 왔는데 이 친구가 만약에 일을 잘하는 친구면 그게 먹이사슬처럼 이렇게 쫙쫙쫙 이렇게 되는 거니까 나 가능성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난 참 다단계가 막 미쳤나 봐. 좀 누가 빠져 막. 그런데 막상 내가 들어가면 그게 안 된다니까? 되게 나도 할 수 있을 것처럼 말을 해. 이제 다단계를 들어가려면 뭐가 필요하냐. 이제 물건 같은 걸 보여줘요. 마스크팩, 뭐 석류, 약, 그렇게 사기 같은 건 있지도 않고 되게 일상생활에서 쓰일 만한 거 있지. 근데 이거를 네가 돈을 주고 안 사도 된대. 안 사도 되는데 한 박스를 나한테 주면서 이거 한번 먹어봐요 그러는데, 근데 진짜 타이밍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, 그냥 내가 석류를 안 먹어 원래. 근데 먹어보라 그래갖고 내가 그걸 집에 갖고 와가지고 한번 먹었어. 먹었는데 내가 생리가 되게 불규칙한 여잔데 그 석류를 먹고 다음날 생리가 터진 거야.
Ay, ay. Feeling for the pussy, come my way, my way.
먹었는데 내가 생리가 되게 불규칙한 여잔데 그 석류를 먹고 다음날 생리가 터진 거야. 근데 석류가 여자한테 좋다 막 이러면서, 그러니까 타이밍이 기가 막히지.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빠지려고 하니까 다 그냥 그런 계시 같은 거야. 헉, 이거는 내가 이걸 하라는 계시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런 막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다음날 딱 내 친구가 와가지고 갔어. 내가 안 갈 수도 있잖아. 근데 생리 딱 터지면 계시 같은 거야. 타이밍이 진짜 기가 막혔어. 이걸 구입을 안 해도 된대. 처음에 이래. 근데 만약에 K씨가 돈을 안 내고 하면 되긴 된다. 해도 된대. 해도 되는데, 그런데 약간 처음에 투자를 해놓고 뭐를 하면은 그게 조금 더 승급하기가, 승진이라고 하지 않아. 승급이라고 해. 승급을 하기가 좀 더 쉬우실 겁니다. 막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. 근데 그 눌린 사람 있지. 이 눌린 사람이 내 친구, 근데 그거를 뭐라 그러지? Up 뭐라고 하는데. 아, 기억이 안 나. Up. 그 자기보다 위에 있는 사람을 up 뭐라고 해. Up, up, up. 아, 뭐지? <laughs> Upline 서. 너 어떻게 알아? 켈라야, 너 어떻게 알아? 너 켈라인 너 어떻게 알아? 너 강남이야? <laughs> 다녀와.
나란 친구가 있잖아. 나란 친구가 있어. 앞에 길이 험해 보이고 따뜻하고 안락한 침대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도.
아, 여기 다단계 지금 들어있는 분들 중에 지금 400분이 다단계 한 번씩 다 갔다 오신 분인가 봐요. 그죠? <laughs> 웃게르나니 하. upline이라고 불러, upline. 근데 그 여자가 이렇게 눌린 고기가 내 친구 upline이었던 거야. <laughs> 너무 웃긴다.
그래갖고 이제 upline이라고 불렀네. 그 다음에 upline인 거야. 내 친구가 upline이었어. 내가 물어봤어. 야, 너도 그러면 너도 돈 내고 했어? 그렇게 물어봤어. 자기도 구입을 했대. 자기는 그래서 쓰고 있대. 넌 얼마 투자했는데? 그랬더니 자기가 300인가 투자했대. 대학교 졸업하고 나와서 뭐 하는 게 뭐가 있겠어. 연극영화과 나왔는데, 연극 뮤지컬과 나왔는데 왔잖아. 그날 차비도 엄마도 손 벌리고 나왔는데 모든 월급 이런 것들을 다 우리 엄마한테 주기 때문에 나는 나한테 돈이 없었어. 그래서 나 돈 없어 그랬어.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해. 만약에 이거를 투자를 하고 시작한 사람들과 투자 않고 시작한 사람들과 막 이런 막 설명을 막 해줘. 그러면은 투자를 하고 시작한 사람이랑 안 하고 시작한 사람이랑 그 약간 수익 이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럼 저 안 하면 안 돼요? 그랬더니 선택인데 그렇지만 그래서 막 옆에서 내 친구가 막 그 H 내 친구가 막 하지마. 근데 뭐 막 설명을 해. 이걸 막 투자 안 하게 안 하면은 막 되게 안 되게끔 사람을 막 세뇌를 시켜. 막 몇 명이 나를 가운데 두고 그 말을 한다고 생각해봐. 그러니까 학자금 대출이라는 게 있는 거야. 학자금 대출이라는 게 있어. 그래서 졸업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받아요? 라고 했더니 뭐 졸업한 사람들을 졸업한 지 뭐 1년이 안 된 뭐 그런 게 뭐 받을 수 있는 무슨 대출이 있대. 그 무슨 대출이 있대. 뭐 졸업하고 나서 뭐라 받을 수 기억이 안 나. 무슨 대출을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.